전에 어떤 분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어, 그게 일 년짜리가 있고요. 대운으로 들어오면 몇 년짜리가 있어. 그럼 일 년짜리는 그 시기만 살짝 지나면 마음만 막 동하다가 그냥 흐지부지 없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만약에 세게 들어오면요, 나도 모르게 몸까지 따라가요. 근데 내가 의지로 그거를, 어, 안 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야. 근데 가능은 해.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힘들다는 건데 가능은 하지. 그러니까 전혀 뭐, 뭐 안 된다, 뭐 절대 끊을 수 없어, 뭐 이런 건 아니고, 어, 그런 건 있지만 내가 그런 부분을 안 만들려고 하면 또 안 만들어질 수는 있어. 근데 되게 힘들어. 네. 예전에 우리 그 아는 분 중에 <laughs> 그분은 이제 나이가 오십이 넘었을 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여자가 말이야, 갱년기가 되면은 이상하게 한 번쯤 사춘기처럼 그런 설레이는 이성을 만나게 되는 위험한 시기가 온다? 막 이래. 근데 그때 내가 좀 젊었을 때라 그분이 얘기하는 게 좀 약간 신비롭게 들린 거예요. 아니, 갱년기에 그런 게 와요? 그랬더니 어, 자기도 겪었는데 어, 대부분 이걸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냐면, 아, 근데 굉장히 타당성이 있었어. 그때 당시. 나무가 죽을 때쯤 되면 갑자기 열매를 확 맺거나 꽃을 확 피거나 그러고서 나서 마지막에 몸부림을 하고 죽는다는 거야. 나무가 시들 때. 그래서 사람도 마지막 갱년기에 호르몬이 떨어질 시절에 한 번쯤 그런 그 마지막 그 생식 본능같이 <laughs> 내 생각엔 그래. 생식 본능처럼 제이의 사춘기가 쫙 오면서 호르몬이 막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이게 막 가슴이 설레고 남자를 보면은 뭔가를 막 이렇게 확 그냥 감성으로 이렇게 막 갑자기 들어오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경험을 얘기해 주는 거야. 이제 그분이 이제 그 그런 사람이 갑자기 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그 사람이 좋은 거야. 갑자기. 그게 이제 그 헬스장이었는데 <laughs> 맨날 운동하면 보잖아. 보이잖아. 갑자기 그 사람을 보면 얼굴이 빨개지고 가슴이 벌렁벌렁 거리는 거야. 자기도 그걸 이해할 수 없는 거지. 내 동 안 그러다가 나이 오십쯤 되니까 나이 다 들어서 나한테 이런 감정이 오다니 본인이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분은 그걸 되게 괴로워했어. 그 사람하고 사귄 것도 아니야. 그냥 <laughs> 헬스장에 가면 그 사람 보기만 해도 막 가슴이 콩당콩당 거리고 막 그 사람이 만약에 나한테 다가오면 정말 바람도 필 것 같이 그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네, 한 번 더 확 불태우고 싶어 한다. 나도 그 얘기 듣고 되게, 어, 젊을 때 충격이었어. <laughs> 그래서 아, 그럴 수도 있구나. 내가 오십이 될 줄 어떻게 알았어? 내가 갱년기에 그 시기에 올 줄 어떻게 알았어? 그 말이 이제는 약간 아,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좀 해. 나에게도 마지막 바라기? <laughs> 음, 아직까지는 갱년기 아니에요. 다행히 아직 호르몬이 정상이래. 어, 작년에 제가 병원 가서 검사했는데, 음, 아직까지도 늦둥이가 가능한 호르몬이 완전 정상이라는 거야.
<laughs> 좋다 그래야 돼? 건강해야 된다는 뜻인지 하여튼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그래서, 어, 한동안 너무너무 힘들었던 거야. 그 감정을 추스릴 수가 없어서. 근데 남편이 너무 괜찮은 사람이었거든요. 남편이 친구처럼 그렇게 지내는데, 어, 학교에서 선후배로 이렇게 대학 때 커플이어서 결혼한 사람인데, 그래가지고 그, 그 사람한테, 그 남편한테 막 형아라 그래, 형아. 그래서 나는 그 나이에 형아라니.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싶어. <laughs> 아직도 기억하네? <laughs> 쇼니를 보면 좋다. 그 말 아직도 기억해. 아, 정말 기억력도 좋아. 그래서, 음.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던 부분에서, 그래서 그분이 그걸 남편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이제 이해를 하게끔 얘기를 했겠지. 사실, 어, 내가 이러이러해서 그런 마음이 들었다. 물론 바람핀 것도 아니고 사귄 것도 아니야. 그런 자기의 심리 상태를 너무 솔직하게 남편한테 얘기를 하니까, 어, 남편이 굉장히 이해를 해주고, 어, 그래, 그럴 수 있어. 어, 나도 그런 얘기 들었다 그러면서, 어, 그걸 굉장히 이렇게 달래주고 굉장히 그 남편이 이렇게 감싸줬다 그러더라고요. 이해할 수 있다고. 그러면서 더 잘해줬대. 더 잘해주고 그래서 자기는 그 시기를 굉장히 잘 넘겼다. 그래서 한 몇 개월 지나니까 갑자기 그 호르몬이 <laughs> 다시 정상치가 됐는지 그 남자를 딱 봤는데 내가 언제 저 사람한테 가슴이 왜 뛰었지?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사람, 그, 그분이. 그래서, 어, 사람에게는 내가 무슨 꼭 그런 기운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상황은 나한테도 올 수도 있다는 거야. 네. 근데 내가 어떻게 그걸 넘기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죠. 그분은 되게 그 솔직하고 지혜롭게 잘 넘긴 거죠. 그런 걸 이해하면서. 음, 남자분이 너무 멋있었어. 그래서 <laughs> 내가 그때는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이었나? 삼십 대였는데 그분이 오십 대였었어요. 그래서 그분의 얘기가 지금까지도 생각이 나는 거야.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 아, 저렇게 오십이 넘어도 부부간에 저렇게 대화를 하고, 어, 저렇게 서로 이렇게 하는 건 참 보기 좋구나. 어, 되게 그거를 좋게 생각하고 그런 부분을 되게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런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감정을, 어, 막 이렇게 막 비정상적이다 생각하지 말고 그런 건 올 수도 있어. 누구나 다. 그렇지만 내가 어떻게 그걸 대처하고 잘 넘기느냐에 따라 다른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남편이 받쳐줬단 말이야. 남편이 괜찮은 사람이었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넘어가는데 큰 무리가 없었어. 근데 이제 무리, 이제 안 좋은 건 그거지. 남편이 나한테 너무 못해. 너무 싫어. 근데 너무 괜찮은 사람이 보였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중간에서 갈등하는 거지. 그래서 그런 거예요.
늦둥이 생기셨어요. <laughs> 부부가 그런 얘기 할 정도면 사이가 좋았나 봐요. 어, 사이가 굉장히 좋았어요. 어, 아, 이제 이건 조금 그 십구 금일 수도 있는데, 그 금술이 또 좋았어, 금술이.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나이가 오십인데도 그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개방적으로 서로 막 이렇게 그런 얘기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게 그냥 신기했지. 아, 오십 대에도 저런 얘기를 하는구나. 막 그랬어. 그때 당시는 오십 대가 되게 먼 줄 알았어요. 근데 사실상 내가 오십이 되니까, 아, 그분들이 상당히 그, 그 지혜로운 사람이었구나. 두 사람이 그런 얘기를 자연스럽게 대화가 되는 사람이구나. 뭐 예를 들면은 그 여자분이 어, 요즘에 자기가 맨날 운동한다고 추리닝만 입고 다니고 운동복만 입고 다니니까 내가 매력이 없어 보이지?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그래서 내가 예쁜 속옷을 샀어. <laughs> 그러면서 밤에 어, 속옷만 입고 보여주면서 나 어때? 어, 괜찮은 것 같아? 막 이러면서 막, 음, 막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보이고, 네, 그리고 어, 남편이 한 열흘 정도 바빠가지고 서로 어떤 부부생활 못 하잖아요. 그럼 그냥 말 안 하고 지나갈 수도 있잖아. 그런 거를 남편이 얘기를 해요. 내가 바쁘고 요즘 컨디션이 안 좋고 그래서 어, 내가 한 열흘 정도 당신한테 사랑 못 해줬는데 어, 너무 미안하다. 마음이 식어서가 아니라 어, 요즘 내가 이러해서 너무 힘들어서 그렇다. 얘기를 해요. 그럼 그 여자분이 어, 이해해. 어, 고마워. 어, 그렇게 얘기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어, 나는 근데 어, 섭섭하진 않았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내가 이게 어릴 때 들었던 얘기예요. 삼십 대에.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어, 욱했어. <laughs> 나도 그런 기분이었어. 오십 대에 저런 대화를. 그래서 야, 부부가 나이도 저런 저런 결혼 생활 막 이래서 나는 굉장히 의아해했어. 나는 오십 대쯤 되면은 그냥 대면 대면 하면서 이렇게 살 거라고 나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 그, 내 사고가 좀 굳어 있었던 거지. 그런데 그 사람들을 보면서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머, 되게 멋지게 산 신세대 부부였구나. 결혼 생활이 벌써 한 삼십 년 가까이 됐, 가까이 되는 거잖아. 이십 몇 년 막 이러니까. 근데도 그렇게 산다는 게 그때 당시도 상당히 좋은 관계였던 거죠. 이제 그걸 이제 나중에 제가 이제 생각하고 어, 나이 들어서도 저렇게까지 얘기하는 거는 쉽지 않구나. 그런 관계는. 아, 그래서 <laughs> 아니, 이 슐리 얘기를, 쇼, 발음도 안 돼. 슐리 얘기는 그 아프리카 때 <laughs> 방송 때 그때부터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게 너무 나로선 되게 쇼킹했거든. 쇼, 숀리라는 사람이 티비에 나왔는데 나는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몰랐는데 티비에 갑자기 그 강호동 나오는 그런 프로였어요. 근데 갑자기 다 몸이 이제 좋잖아. 막 머리 빡빡 밀고 뭐 오, 선탠 해가지고 몸이 막 근육인데 막 이런데 나 거기까지는 다 좋아. 흔하잖아, 그것까지는. 근데 막 황금색 팬티를 입고 있는 거야.
깜짝 놀라가지고 그때 너무 그 자극적인 그 화면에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그게 이게 멋있다고 하기에는 좀 뭐하고 그렇다고 자극, 굉장히 자극적인데 <laughs> 시선은 되게 사로잡는데 아주 묘한 그런 게 있었어. 그래서 내가 저 뭐야 방송 때 그 얘기를 한번 했더니 <laughs> 아직까지도 기억을 하고 이야 그 얘기를 또 하시네. 네, 그때 너무 강인한 인상 때문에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음, 아직도 기억해. 낮에 애들 보고 피곤해서. 그치, 애들 키우면은 예, 조금 아무래도 좀 그래요. 숀리 씨는 같은 남자가 봐도 매력 있어요. 어머, 우리 장래희님 같은 경우는 또 그렇게 보시는 분이 있네요. 근데 의외로 호불호가 너무 갈리는 사람이었어. 어떤 사람은 숀리 보고 징그럽다고 <laughs> 되게 좀 싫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되게 매력적이다, 섹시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저는 이제 그 매력적으로 본 거지 나쁘게 본 건 아니고, 왜냐하면은 이제 첫 번째 제가 딱 봤을 때 그, 그 뭐야, 그 머리를 밀어서 깜짝 놀랐고 <laughs> 율부린넌가 해가지고 깜짝 놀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황금색 팬티를 입어서 더 깜짝 놀랐고, 세 번째는 그 뭐야, <laughs> 그 목소리가 완전 저음이라서 깜짝 놀랐죠. 네. 아, 미치겠다. 이제, 이제 십구 금은 이제 그만. 네, 이제 야한 얘기 하지 맙시다. 네. <laughs> 완전히 그냥 쫄, 쫄이었어, 쫄. 예, 아주 그냥 딱 붙는 거여서 깜짝 놀랐지. 좀 이렇게 허봉하게 입었으면은 그렇게까지 이렇게 눈에 들어오지도 않지. 막 깜짝 놀랄 정도로. <laughs> 아, 그만해, 진짜.